이 남자는 완벽히 복원된 앤틱 가구라는 광고에 속아 낡은 가구를 샀습니다.
Seller, yes, it's available. Dimensions are listed.
하지만 실제로 보니 깡통 페인트가 덕지덕지 발라진 형편없는 상태였죠. 그는 분노 대신 결심합니다.
And yes, I hope you saw this as well.
진짜 복원을 해보자.
Thought they'd be from this.
가까이서 보니 표면은 두꺼운 페인트로 덮여있고 베니어는 들뜨고 모서리는 깨져 있었습니다.
It's unfortunate that I.
하드웨어의 황동빛도 모두 가려져 있었죠.
For me, it's also 뭐요?
잠시 후회도 했지만 그는 복원 기술을 하나하나 배우며 다시 시작합니다. 먼저 헤라로 겉을 긁어내자 페인트가 얇게 벗겨지며 밑에 나뭇결이 드러나는데요. 그 다음 호두껍질을 쏘아내는 블라스팅으로 세밀한 부분의 도색을 벗겨냅니다. 화학 제거제와 철수세미로 잔여 페인트를 지운 뒤 중화 처리 후 샌딩으로 나무결을 살려내죠. 들뜬 베니어는 주사기로 접착제를 주입해 붙이고 깨진 모서리는 나무 조각을 맞춰 복원합니다. 젤 타입 스테인과 월넛색 라카 그리고 왁스로 마감하자 나무의 결이 숨을 쉬듯 살아나는데요. 한 겹 한 겹 장인의 손끝이 시간의 흔적을 되살립니다. 속아서 시작된 일이었지만 결국 장인 정신으로 완벽히 되살려냈죠. 싸구려 페인트 아래 묻혀있던 나무는 이제 100년의 품격을 품은 진짜 앤틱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 가구는 속임수를 이겨낸 시간의 증거가 되었네요. 그리고 앞으로 100년간 또다시 누군가의 곁에서 숨을 쉴 것입니다.